우리 자리야 닉네임 양악러. <laughs> 우리 자리야가 양악해주나? 대리는 우체하 팀 뭐야 저거는. 판에 뭐 대리팀도 있고 양악러도 있고 뭐. 그렇지. 에헤헤 에헤헤. 이미 늦었어 라이. 너의 동료는 죽었다고. 오. 하하. 나, 나 용검운인데. 아, 이제, 이제 뽕을 준다고? 오케이, 뭐 나쁘지 않네. 어허, 끝까지 따라가. <laughs> 오케이. 아나님, 뭐야, 저 밑에 계시네? 아나님, 아나 죽었어. 어허, 오야, 잠깐만. 오케이. 지뢰 안 밟았고. 야타 어디 갔어? 야타 이 자식 이거 벌을, 아니, 나 아나 먼저 죽 잡고. 아니, 아나를, 아나를 잡아야. 잡았다. 야, 햄찌 잡아야 돼. <laughs> heal pack 없어. <laughs> 근데 살아갔네? 어, 표창전, 표창전. 와! 얘들아, 살려줘. 햄찌 재웠는데. 아니, 얘들아, 화물. 화물 미안해, 화물, 화물. 제발. 안 돼. 와, 진짜 용검인데.
점수
겐지. 야, 미친. 겐지 어떻게 못 잡냐? 그렇지. 겐지 야타 잡았다고 무리해서 아나까지 잡으려다가 지가 죽었어요. 한조 컷. 컷, 컷. 아, 뭐야, 내 에임. 내 에임. 아, 레전드 내 aim. 오, 쉣. 그렇지, 그렇지. 한조, 그렇지. 화물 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햄찌님, 그렇지. 내 초월 차기 전에 야타 죽여야 돼. 한조 죽여. 아니, 야타. 아니, 햄, 햄, 햄치, 햄치 안 따라와 주나? 햄치 안 따라와줘? 근데 나 살았어. 어떻게 살았노? 쟤 초월 차기 전에 내가 빨리 용검 써야 되거든? 아나 앞으로 와봐. 아나 앞으로 와봐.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 살고 이렇게 잡고 겐지 겐지까지? 안돼. 호그 두루치기 두루치기 막자. 두루치기 개꿀맛. 그렇지, 개꿀맛. 쟤네 야타가 이제 초월이 있으니까 서로 초월이 있는 상황인데 서로 용검은 이미 뺐고 누가 초월을 쓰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 수류탄이 날아오네? 어? 우리가 먼저 초월 썼네? 음파 꽂았고. 아, 음파 하나 더. <laughs> 한조 절대 hiding 못해. 두 배냐 쟤네 야타? 그렇지, 이제 초월을 안 쓰네? 아니 그냥 초월을 안 쓰는데? 뭐야? 아니 하나님, 지, 하나님 이렇게 하고 호그 한번 베면 호그 죽고, 그렇지, 한조 잡고, 그렇지, 그렇지. 우리 팀 잘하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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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니 야타. 아 잠깐만, 내 마우스 뭐야. 그렇지. 아 질풍참 없어. 수고해. <laughs> 야, 거기서 질풍참 쓰면 어떡해. 가봐야지. 컷. 그러면 시간이 거의 비슷해요. 그렇지. 그러면 이제 내가 탱커들 때리면서 궁 오지게 채워야지. 궁 존나 채워. 궁 존나 채워. 아! 살려줘! 로그 자면 안 돼. 왜 자고 있어? 자면 나처럼 된다고. 오! 와! 안 돼! 아! 네. 야, 윈스턴 나왔다. 우리 야타가 또 활약을 할 때가 됐어. 와, 도망가. 하나님, 하나님이 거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야, 우리 화물! 야, 이 미친 디바! 디바가 몸빵했어. <laughs> 아니, 비빌 수 있는데 디바가 몸빵했어. 몸으로 막았어, 디바가. 쟤네가 지금 솔저 트레니까 상대 트레가 이쪽으로 올 거거든? 왜 씨발 저기가 있는데! 겐지카! 그리고 아나도 아나? 어? 뭐야? 다 잡았어. 시작하시고. 야타! 야타야, 너 초월 안 써주고 어디가? 팀원들 초월 써줘야지. 엄마 여기, 여기 있나? 여기 있나? 너 어디 갔어? 어? <laughs> 아, 개불쌍해. 아, 미친, 존나 불쌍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 아, <laughs> 개불쌍해. 아, 뭐야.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오케이.